안녕하세요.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제 상반기 일월, 이월, 삼월 달 운세 말씀드리는데 참고를 하시고요. 육십 살 을사생분들, 뭐 나이가 들으면 당연히 건강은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육십 살 을사생분들은 건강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칼을 대고 가는 수가 있고요. 또 이게 사고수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사고라는 거는 뭐 차사고도 해당이 될 수가 있고요. 우리가 낙상, 또 뭐 화재, 또 여러 가지로 사고가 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사고수를 조심을 하시고요. 그리고 문서 변동, 또 업장 변동은 가능합니다. 앉은 자리에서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변동을 주시는 게 좋고요. 또 새로이 또 문서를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문서를 잡고 가시는 거는 상반기에 괜찮습니다. 문서를 잡는 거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사업이나 영업, 장사. 근데 본인 혼자 하셔야지 동업을 하시는 거는 좋지가 않습니다. 괜히 동업했다가 사람도 잃고 또 금전도 잃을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사업이든 간에 본인이 혼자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육십 살 을사생분들 자손운을 둘러보면은 문서가 들어오는 시기예요. 결혼 안 한 자손이 있다던가 직장이 없어서 힘들었던 분들 자손운에서 이제 문서운이 따라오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여적지는 뭐 자손으로 인해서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이천이십사 년 우리 상반기에는 자손의 운이 열리는 상반기가 될 수 있습니다.